LG 인버터 냉난방기 실외기 보드 고장, 인버터 실외기에 있는 이제 인버터 보드가 이렇게 한 장 크게 있습니다. 모델은 LPNW0832VE라는 모델이고요. CH05 통신에러입니다. 현재 고장이 나가지고 냉방, 난방 전혀 작동 안 되는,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그런 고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EBR72398903 버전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이렇게 수리를 마쳤고요. 지금 한번 전원을 넣어서 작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원을 넣으니까 이렇게 빨갛게 불이 들어오고요. 조금 있으면 깜빡거립니다. 그리고 제가 21곳 정도 오실로스코프 VI 테스트하기 테스트해서 합격 받았고요. 이제는 편안하게 조립하시면 됩니다.